찬미 예수님, 착한 사마리아인 빈센트 반 고흐, 오주열 안드레아 신부님의 성화 해설입니다. 고흐는 델라크루아의 착한 사마리아인을 고유한 색채와 붓놀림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희생을 상징하는 사마리아인의 원작 속 붉은 옷을 고흐는 노란색으로 바꾸었는데, 이는 고흐에게 행복과 희망을 상징하는 색이며 이웃을 향한 봉사와 희생이 모두의 행복임을 의미합니다. 고흐의 얼굴이 사마리아인에게 투영되어 있다고 해석하기도 하는데, 그림을 그릴 당시 도움을 받아야 하는 처지였음에도 타인을 돕고자 하는 그의 의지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고통은 자비와 연대로서 서로에게 희망이 됩니다.